반대 진영의 검증뿐만 아니라 언론의 검증까지 들어가면요, 정말 탈탈 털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윤석열 대망론에 대해서 한번 좀 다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최근 대권 차기 주자 지지율에서 한 17.6% 나왔나요? 굉장히 높은 지지율을 기록을 하면서 이낙연 대표와 이재명 경기지사와 이제 빅3 형성을 했습니다. 현직 검찰총장이 저렇게 큰 높은 지지율을 올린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인데 굉장한 거죠, 사실. 이게 사실 바람직하진 않은데 수사기관의 수장으로서 지지율이 높다는 거는 좀 수사의 공정성 문제도 제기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바람직하진 않지만 어쨌든 국민들이 그만큼 윤 총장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라는 것도 증명이 된 겁니다. 사실 문재인 대통령 지금 임기가 절반이 넘었고 4년 차에 이제 마지막 5년 차를 향해 가고 있는데 뭐 워낙 그 지지율도 높고 해서 사실 여권 내에서는 대통령과 각을 세우는 분이 별로 없죠. 물론 검찰총장 여권 인사입니다. 사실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거라는 걸 잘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근데 이제 여권 인사였지만 어쨌든 지금 현 정부, 현 집권 세력과 각을 세우면서 본인만의 그런 검찰주의자적인 모습을 상당히 드러냈어요. 그러면서 각을 세우는 것 같아 보이니 중도층과 그리고 야권 지지층으로부터 큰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사실 정치를 하냐 마냐 이 문제는 그리고 윤 총장 선택에 달렸지만 뉘앙스 변화를 한번 주목해 볼 만하다 저는 봅니다. 왜냐면은 작년 국정감사 때만 하더라도 정치에 정자만 나와도 손사래 친 분이었는데 올해는 답변을 좀 유보했어요. 아니라고 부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 말인 즉 내년 임기가 끝나면은 이분이 할 수도 있다. 저는 지금 그렇게 보입니다. 어쨌든 본인의 선택인데 그 정치를 한 번도 안 해본 분인데 이렇게 한다는 거는 위험한 요소가 많습니다. 본인이 작정하고 정치를 하겠다고 나오기 전까지는 언론에서 이게 어쨌든 유력 주자가 많아야 언론도 이렇게 기사 쓰기도 많고 많이 좋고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오라고 약간 부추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그랬고요. 고건 전 총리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윤 총장에게도 비슷한 잣대가 들이대는데 막상 그 링에 윤 총장이 올라오는 순간 과연 언론이 그분을 그대로 둘까? 이제 뭐 반대 진영의 검증뿐만 아니라 언론의 검증까지 들어가면요, 정말 탈탈 털립니다. 이것 때문에 물론 검찰 일을 하면서 한 점 부끄러움 없이 깨끗하게 살 수도 있지만 이게 그 검증의 영역이 단순히 본인뿐 아니라 뭐 가족, 뭐 친지 이렇게 뻗어가거든요. 이것 때문에 사실 뭐 털어서 먼지 안 나온 사람 없다 뭐 이런 말처럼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어쨌든 윤 총장이 본인이 정치를 정말 하고 싶어서 바로 대권에 나올 수는 있지만 사실 될 가능성은 전 낮다고 봅니다. 어쨌든 그렇지만 윤 총장이 지지를 해주는 분이 생기면 그분은 상당히 큰 지지율 상승에 탄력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지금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 요약하자면 윤석열 아마 정치 안 할 거다.